원래는 학교를 가서 과제를 하려고 했지만 끝내놓고 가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서. 나는 왜 이렇게 연구계획서가 쓰기가 싫고 힘들까? 난 아무런 계획이 없는데 BK를 신청을 해야 된다라고 나왔는데. 에이. 오늘 하루도 엉망진창으로 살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우선 큐티부터. 응? 오늘 룩에 괜찮겠는데? 피해 삶 걸로. 학적부. 오케이, 오케이. 오늘의 할래. 제가 나름 또 막 이런 무지에서 일주일 스케줄을 좀 적어놓을 수 있게 이거랑 테이프도 샀다고. 오케이. 포스트잇이네? 필요가 없네. 오늘 BK, 오늘은 BK 21 신청. 2시까지, 12시 전에 출발한다고 하면 지금 9시, 11시까지 그리고 발표 준비. 미를 가는 버스 안에서 해야겠다. 잠은 충분히 잤고. 내일, 화요일. 해보자! 오늘도, 아니, 맞아. 우선 큐티부터. 이렇게 또 영상을 찍기만 해서 <laughs> 어쩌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안광복 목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 여리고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를 당하고 결국 심각하게 보셨는지를 알 수가 있죠. 이후 8장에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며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몰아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는 수가.
11월에 하는 거 기타큐슈 빈집 대처를 11월 3일, 1일에서 3일 나 해볼 거야 이번에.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죽겠네. 알레르기 약 진짜 먹어야겠네. 오늘은 청바지에 흰 셔츠와 가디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치만 1년에 딱 하루밖에 못 입는 이 핑크 코랄 코트, 그리고 갈색 할머니 집에서 가져온 이 갈색 에코백으로 코디를 하고, 짠! 그리고 오랜만에 챙겨보는 옛날에 썼던 디카. 요즘 또 왜 또 안 되지? 안 켜지지? 히. 쌤 되게 작게 적어놓긴 했는데 지금 보낸 파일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그럼 우선 저는 부모님이 오셨기 때문에. 네?
어떤 의미인지 알아.
아, 네. 저는 그럼 가보겠습니다. 와. 아침 과제, 수업 2개, 세미나, 퇴근. 거의 정신없어서 아무것도 못 찍은 대학원생의 하루 브이로그 끝. 이거는 집에 있길래 한번 봐야겠다 싶어서. 그리고 창세기 1장 13절까지 딱 1번으로 적고 끝난 나의 성경 쓰기. 그리고 올해의 목표 N1.
身長2メートル、2メートルからある、身長2メートルからある大男が入り口から突然入ってきた。今日の日本語勉強はここまで。じゃあね。